하위. 여기는 전주 베테랑입니다. 칼국수집인데 먼저 쫄면 먼저 먹어볼게요. 일단 그냥 음.
어떠시죠?
여기다가 또 만두가 유명하대요. 그래서 만두 올려가지고 이렇게 음. 만두에는 단무지. 음. 이제 칼국수를 한번 먹어볼게요. 많이 뜨거우려나?
네, 엄청 뜨거워요. 음.
칼국수
후후 불어. 너무 많아. 후후 불어, 후후 불어. 엄청 뜨거워.
뜨거우니까 국물 먼저. 음.
어때요?
되게 국물에 김가루도 들어가 있고 계란도 들어가 있고 어, 깨도 들어가 있고 후추도 들어가 있고 되게 맛있네요.
계란탕 같죠?
파도 들어가 있고. 자, 국물 두 번 묻혀가지고
맛있다.
음. 칼국수 먹기 전에 깍두기 한 입 먹어주고요. 음. 칼국수. 음. 음.
어떠시죠? 어떠세요?
음. 일단은 맛평가를 좀 하자면 쫄면은 그냥 평범한 맛이었고, 음, 평범하게 맛있고요.
평범하게 맛.
만두는 피가 엄청 얇아요. 약간 물만두 같은 찐만두? 근데 속이 엄청 꽉 차 있어.
전 추천 안 해요.
그냥 한 번쯤 먹어볼 만 하고요.
음, 음.
먹지 마. <laughs> 그리고 칼국수는 되게 양도 많고 알차게 나오는 것 같아요.
가성비 좋아요.
어어. 그러니까 비 오는 날에 먹고 싶은 그런 맛? 네. 네, 여기까지 전주의 베테랑이었습니다.